안녕하십니까. 우리코스 강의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음식물이 위에서 머무는 시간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은 음식물이 위에 쌓여 있고 가득 채워져 있을 때 복부의 그 비만 관리라든지 복부 마사지를 강하게 할 경우에 이게 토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을 잘 기억하고 있다가 아침, 점심 먹고 한 3시간은 지나서 하는 것이 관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침 8시에 먹었다 그러면 11시경에나 이렇게 관리를 한다든지 하고, 오전에는, 오후에는 1시에 식사를 했다 그러면 오후 한 4시경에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주 급하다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 한 2시간 지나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급하지 않으면은 3시간 지나서 하시고, 급하다 하면은 한 2시간 정도는 지나서 관리를 하는 것이 좋다 하는 것을 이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왜 속이 거북해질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음식물을 섭취하고 배변하기까지는 24시간에서 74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음식이 입에서 식도를 통과하기까지는 몇십 초에서 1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지만 사실 천천히 꼭꼭 씹어야 소화와 흡수가 더 잘 되는 것은 이게 사실입니다. 위에 도달한 음식물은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머무르면서 위의 연동작용과 교반운동으로, 교반이라는 것은 뒤섞는 운동입니다. 위액과 섞여 죽과 같은 모습이 되고 십이지장으로 보내집니다. 음식물이 위에 머무는 시간은 음식물에 들어있는 영양소에 따라 다릅니다. 빵이나 밥 같은 탄수화물은 2 내지 3시간, 탄수화물은 한 두세 시간, 그 다음에 고기나 콩 같은 단백질은 4시간에서 5시간, 튀김이나 소고기, 전골같이 지방이 많은 음식은 7시간에서 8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한데 이것은 위 속에 머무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더부룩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 식도를 따라서 들어온 음식물이 이제 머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 안에 머물고 있죠. 그 대신에 들어오는 입구는 열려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음식물이 식도 따라서 들어오는 입구는 이렇게 열려 있어요. 이 부분이 열려 있죠. 이렇게 해서 음식물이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는 이게 나가지 못하도록 닫혀 있습니다. 그래서 먹은 음식이 위에서 머물고 있고 이때 위벽에서 위액이 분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닫혀 있어요. 여기가 닫혀 있어 갖고 더 이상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위 안에서 이제 4시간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이 상당히 오랫동안 머물고 있어요. 3시간 15분. 그 다음에 군고구마 같은 경우 3시간. 그리고 날달걀은 2시간 30분 정도, 우유가 2시간, 반숙 달걀은 1시간 30분 걸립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오랫동안 머물고 있다가 이제 교반을 합니다. 막 섞어요. 이게 연동작용을 하죠. 이때도 이 구멍이 막혀 있습니다. 이게 뚫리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교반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음식물이 죽처럼 될 때까지 위액과 뒤섞이는데, 여기서 나오는 위액은 주로 위산, 염산입니다. 염산하고 뒤섞이면서 분해가 되고 영양소들이 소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식물에 들어있는 세균 같은 유해균을 무독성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죽여버립니다. 그 염산이기 때문에 다 죽어요. 그리고 괄약근이 이제 밑에 보면은 여기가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는 거는 다 소화된 것을 12지장으로 이제 보내는 이게 경로가 되는 겁니다. 반죽이 다 되고 죽같이 다 돼서 소화가 제대로 된 거는 이렇게 밑에 문이 열립니다. 그래가지고 12지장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12지장으로 들어가서 이게 이제 작은 창자, 소장으로 들어가서 그 영양소가 이제 흡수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위에 음식물을 머무르게 하는 밸브, 괄약근, 위의 출구인 유문, 이게 유문이에요. 위가 이 출구죠. 유문, 이것이 있는데 이 괄약근은 소화작용을 위해 출구를 막아버립니다. 이 괄약근이 또 한 군데 있죠. 우리 항문이 괄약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이 나오지 못하도록 괄약근이 딱 막아주고 있듯이, 괄약근이 위에 유문을 막아버려서 이게 막았죠. 여기까지는 막아버려서 나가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이게 괄약근이에요. 그래서 소화작용을 위해서 출구를 막는데 이 덕분에 음식물이 위에 머물러서 오랫동안 있게 됩니다. 이것도 기억을 하시고 음식물에 따라 위에 머무는 시간이 다 다릅니다.
기름진 음식물은 길게 머무르지만 우동이나 빵은 위를 빨리 통과합니다. 그래서 우동이나 빵을 먹었을 때에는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오래가지 않아요. 이제 여러분 이제 이해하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 스테이크를 먹었어요. 소고기를. 그러면 이 소고기 같은 경우는 위에 머무는 시간이 4시간이기 때문에 든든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고기를 먹으면은 든든하고, 그 고기를 먹지 않았을 경우 그 식물성 야채라든지 채소 이런 것을 쉽게 내려가 버립니다. 그래서 그것은 배가 금방 또 꺼지는데 고기나 이런 것은 오래 간다. 빵과 탄수화물도 빨리 빠져나갑니다. 밀가루 음식은 금방 빠져나가요. 이게 그것도 이해를 이렇게 하시고, 원칙은 아침 먹고 3시간 후에, 그 다음에 점심 먹고 3시간 후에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급할 경우에는 아무리 못해도 아침 먹고 2시간, 점심 먹고 2시간 지나서 시행하시는 것이 좋다는 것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복부 관리를 말하는 겁니다. 복부 관리는 아침, 점심 먹고 2시간 이상 지났을 때 관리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것도 여러분이 참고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상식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잘 기억을 해 두시는 것이 업소 경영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이 3시간 15분 걸린다니까 이게 더 참 오랫동안 위에 머물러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코로나 잘 이겨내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